결혼도 연애도 아닌 그냥 평범한 주말이었다. 엄마는 약속 있다고 꾸미기 시작하셨고 나는 주방 한가운데 앉아 통마늘을 까고 있었다. 마늘향에 눈물 쏙 빠지고 팔은 저려오고 이게 딸의 숙명인가 싶던 그때 정수기 점검 아주머니가 오셨다. 새로운 분이라 인사드리고 그분은 정수기 청소를 시작하고 나는 계속 마늘을 까고 있었다. 엄마는 방에서 홍삼 좀 좀 하시길래 컵에 따라다 드리고 다시 쪼그려 앉았다. 그때 아주머니가 말을 걸었다. 며느리세요? 아니요, 딸이에요. 아이고, 힘드시죠? 젊은 분이 이런 일도 하시고. 나는 그냥 웃었는데 그분이 덧붙이셨다. 요즘 젊은 분들이 남의 집일 하는 거 보기 힘든데. 그제야 알았다. 아, 이분 나를 가정부로 보셨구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편한 옷차림, 바닥에 앉아 마늘 까는 모습이 그리 보였을 거다. 괜히 서럽고 웃겼다. 엄마는 사모님처럼 꾸미고 나가셨고 나는 가정부로 오해받았고 이게 현실인가 싶었다. 다음부터는 마늘 깔 때라도 머리 좀 묶고 립밤이라도 발라야겠다. 세상은 생각보다 첫인상으로 판단하니까.